반갑습니다. 원콜타이어 CARISTO 대표 박진균입니다. 자, 오늘은 또 겨울이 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겨울용 타이어를 하고 윈터 타이어를 했을 때 그 샵에서 타이어를 보관을 합니다. 좋은 말로 호텔 서비스 가능한가요? 이렇게 물어보시는데, 뭐 보관을 하는 거 보관비가 당연히 있습니다. 어떤 공간을 차지하니까, 그죠? 보관비가 없다는 거는 의심을 해 보셔야 돼요. 왜 보관비가 없는지. 그분은 어떤 그 타이어를 한 12개, 몇 개 이렇게 보관한다고 보관비 서비스 해줄 수도 있습니다. 작업비 얼마 받고. 그런데 보관하는 타이어가 우리 같은 경우도 한 3,000개 돼요. 3,000개 되면 한 60평의 평수가 필요해요. 그거를 두 대분씩 쌓는다 하더라도, rack을 건다고 하더라도 굉장히 큰 공간이 필요합니다. 그럼 우리나라 땅이 얼마나 비쌉니까? 땅값이 60평을 1년을 쓴다 그러면 월세가 장난 아닙니다. 그래서 적당한 보관비를 내고 보관을 하시기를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 자, 그리고 보관을 하는 데 있어서 뭐 비닐 랩을 싸가지고 막 보관을 하고, 또 이렇게 뭐 세워야 되고, 이렇게 눕히면 안 되고 세워야 되고 막 이런 말도 많이 하고, 샵마다 다 막 이런저런 장점을 이야기할 거예요. 근데 저도 다 해봤습니다. 예전에 뭐 랩도 싸보고 뭐 이것저것 다 해봤어요. 근데 랩을 싸는 게 굉장히 번거로운 게 아니에요. 시간도 많이 걸리고, 그 랩은 또 알다시피 한번 쓰면 또 버려야 돼요. 그거 재활용이 안 됩니다. 이 큰 포대를 사용한다면 모를까, 이 그 하나하나 싸는 랩은 다 버려야 됩니다. 환경에도 좋지 않고 여러 가지로 큰 의미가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빼버렸어요. 그것 때문에 사람을 한 명 더 써야 되더라고요. 그럼 그 인건비가 또 추가되는 거예요, 고객님한테. 그래서 저는 그건 빼버렸고, 전혀 그걸 랩을 안 싼다고 해서 타이어가 문제된 적 한 번도 없습니다. 제가 20년을 타이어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타이어를 이렇게 싸면 안 되고 이렇게 싸야 된다. 이것도 이게 어디까지 맞는 이야기인지 저는 모르겠어요. 저는 별로 의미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이거를 타이어를 몇 년 동안 이렇게 쌓아 놓으면은 당연히 찌그러질 수 있겠죠. 하지만 우리가 알다시피 타이어를 보관을 해봤자 6개월, 7개월, 좀 길게는 6개월, 서머 타이어는 한 3개월밖에 보관 안 합니다. 그리고 이제 다시 로테이션이 되는 거죠. 계속 계속 로테이션이 됩니다. 자, 저기 있는 것들은 보관한 게 아니에요. 저기 있는 것들은 그냥 우리 중고 타이어 파는 거예요. 자, 저런 식으로 외부 공기가 통하고 바람이 바로 통하는 곳에는 먼지가 쌓이고 타이어가 약간 경화가 될 수 있어요. 하지만 어떤 밀폐된 공간이라고 하더라도 뭐 컨테이너 같은 꽉 밀폐된 게 아니라 이렇게 다 사방이 막혀 있는 그런 실내에서 햇빛이 비치지 않고 너무 눅눅해도 안 돼요. 막 곰팡이 피고 그런 데는 안 됩니다. 그냥 이런 창고 같은 이런 건물, 이런 2층 건물 같은 이런 공간에서 그냥 보관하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일상적인 보관. 야외는 안 되겠죠. 실내에서 그런 보관하는 장소가 최적의 장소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만약에 햇빛을 받으면 어떻게 되는지 아십니까? 타이어가 주행하고 다니는 차가 햇빛을 받는 거는 실제로 거의 햇빛을 받지 않아요. 상관이 없어요. 왜냐면 타이어가 계속 이렇게 움직여주면서 뭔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상관이 없습니다. 하지만 타이어가 가만히 직사광선을 받으면은 얼마나 태양이 강하냐면요, 다 녹아버립니다. 다 녹아버려. 우리가 차를, 자기 개인 차를 햇빛에 한 몇 개월 가만히 세워놓잖아요. 아시는 분들 알 거예요. 광택이 다 죽어버립니다. 얼마나 이게 세냐면은 밖에 있는 외부에 있는 코팅을 다 벗겨버리고 타이어가 쭉쭉쭉쭉 갈라지는 거죠. 가뭄에 땅이 갈라지듯이 타이어도 쭉 다 갈라지고 경화돼서 버석버석 해가지고 못 쓰는 타이어가 돼버립니다. 그만큼 보관이 중요합니다. 창가에 햇빛이 드는 그런 데 보관하시면 안 됩니다. 그렇게 보관하시는 분은 없으리라 생각하는데 비닐하우스 같은 경우에도 결국 안 좋다는 거예요. 비닐하우스 같은 거 크게 해가지고 타이어 보관하고 있는 것도 별로 좋지 않습니다. 감사합니다.